어? 이쪽? 이쪽? 이쪽?
여기는 내가 해도
그래? 올빼미.
올빼미.
허허, 허허. 그것이 바로 세이렌의 악기란다. 역시 너는 진짜로구나. 잠시나마 의심한 나를 용서해다오. 그 악기는 바람. <laughs> 8개 좋지 않다. 8개 모두를 모으는 게다. 나는 네가 가야 할 길을 알려주기 위해 파견된 몸이지. 자, 북쪽에 있는 고풍간 우프로 가거라. 호호. 북쪽이래, 북쪽.
쪽.
마을로 올라가야겠다. 점프로 넘어갈 수 있겠다, 이거. 오.
왜?
어? 아, 형아, 큰일이야. 큰일 났어. 있잖아.
왜?
엄청 큰일이야. 모리블린이 마을에 와서 모리블린이 엄청 많이 쳐들어갔어. 그리고 저쪽 집에 모여들 그러니까 있잖아. 멍멍이 있는 집에 막 맞아 맞아 그래 그거.
멍멍이 왜?
가보자. 뭐야? <laughs> 빨리 가보자. 멍멍이 집 여기잖아. 멍멍이 집 여기잖아. 말 시켜.
맞아.
말 시켰어 이제.
아, 갈아보자. 물해보자.
물어봐. 큰일이에요, 큰일. 우리 멍멍이가 모블린한테 납치당했대요. 우리 멍멍이 좀 구해줘요. 어디로 납치당했네?
어디?
그래. 통조림. 통조림을 아까 갖다 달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맞아.
공룡.
고마워. 리본, 아예 여자였나봐.
어디로 갔지? 어디였지? 통조림 갖고 싶다 그런 사람이.
꿀집은 아니고.
아무튼 오른쪽 위로 가봐. 거기야? 오른쪽 위 아니야? 아, 이거 배경음악 별로다.
무섭지?
아, 아저씨 없어졌네?
아니.
방패로 맞고잖아.
해.
버섯. 버섯을 줬다.
<laughs>
뭐야? 새로운 기술이야?
아니야.
점프해봐.
여기가 목적지였어. 여기 멍멍이만 줄일까?
멍멍이 완센데.
어! 괜찮아. 바로 앞에 이렇게 이쪽에.
더워서 그래.
편지를 주고받는 게 취미인데 받아본 적이 없대. 잘 봐. 올라가. 올라가면 되지. 아니, 아니.
여기가 공부한테.
알았어, 해봐.
아, 진짜. 아니, 갑자기 얘.
아!
아, 진짜. 아, 진짜.
아!
뭐야.
때려.
진짜.
얘네들 때려. 사다리야, 이거?
근데 이거 뭐야, 상어야?
그럼, 막, 피라냐,
하고, 피라냐인데? 뭐야, 이거? 아니.
왜?
도끼기.
동굴로 들어가, 동굴로 들어가, 그러면.
여기로 가고. 뭐야, 이거.
저거 이따 먹, 나중에 먹. 말 시켜봐. 올빼미. 신의 알을 만나러 와라. 신은 음색에 답할 것이다. 신의 알. 동굴로 들어가. 거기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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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신. 이걸 뭐 어떻게 해.
뭐해.
넘어가. 위로 넘어가. 보물상자 먹어야지.
우와. 오케이.
오, 빨강.
예.
루피 조금만.
점프. 오.
오, 뭐야. 해줘.
여기 막 균열이 있는 땅은 오래 밟고 있으면은 그게 뚫려버려.
어. 아.
어우, 그치.
아.
빨리 에너지 이렇게 죽여가지고. 야, 하트 내놔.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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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하트 내놔, 하트, 하트 내놔.
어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왜 왔어, 이거? 들어가 되네.
들어가도 되는 거였네. 얘를 잡는 거 아니야? 어, 이건 뭐야? 공격하는데?
몰라. 얘 못 때리네. 아야.
보물상자 있네.
못 먹어.
보물상자.
못 먹어.
어, 진짜.
지나가지도 못해. 뭐야?
이 돼지 쿨쿨이 뭐야?
길이 없어. 아이씨, 일로 와. 일로 와. 까불지 말고 와. 길 없어? 아니, 바이올린 어떻게 연주하는데? 아니, 또 죽어. 아니, 뭐야, 우리 어디로 가야 돼?
목적지가 뭐야? 할아버지한테 물어볼까? 고지의 동굴? 타르타르 고지의 동굴? 여기가 목적지가 아닌가 본데? 저 위로 올라가야 되나? 이 길이 막혔는데 어떻게 들어가지? 마냥 겹친다.
점프해서 갈 수 있을까?
띠디디. 아니 할머니. 아니 할머니.
막 쓰지 마, 아빠. 이거 알지?
아, 예. 그러니까?
어?
그다음에
아니. 아니야.
계속 나와.
계속 나오는 거야, 왜?
좀비인가 봐. 왜 안 죽어?
유령이니까.
유령 무적인가 봐. 좀비는 계속 나와. 죽여.
한번 가보자.
계속 나와. 뭐 어떻게 알아?
맞는데, 유령?
공동묘지, 공동묘지, 공동묘지. 아!
깜짝이야.
아!
크로우야?
아!
얘 크로우야?
아! 아! 아!
너 크로우냐? 저 보석 왜 안...
길 찾았어. 여기로 오는 게 맞아. 잘 온 것 같아.
찾았어. 여기가 맞아.
왜?
저기로 오는 게 맞아. 바람의 물고기는 물고기가 아니며 바람을 부르지만 새도 아니다. 이 주변 타르타르 꽃이 곧 단페이의 오두막. 단페이? 단페이 아저씨면 저기 폭탄 만드는 아저씨 같은데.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